오늘은 삼일절 기념 주일 예배입니다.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 항거운동이 진행된 딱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옥중 만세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여옥사 팔 호실에 수감되었던 유관순, 여윤희, 신명철, 임명애 총 일곱 명의 독립운동 여성운동가들이 수감되어 있던 그곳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당시에 이 감옥 안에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면서 그들이 서로를 위로하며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하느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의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살았다, 대한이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끊는다. 에헤이 데이 에헤이 데이. 대한이살았다, 대한이살았다. 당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서로를 위로하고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당시 이들은 요즘과 달리 조선시대를 살고 있는 힘없고 유약한 여인들의 몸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제치하에 감옥에 잡혀있는 상황에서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옥중 항거 운동을 진행한 것입니다. 무슨 변화가 있었겠습니까? 무슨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목소리는 감옥의 담 밖을 벗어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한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바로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다면 무엇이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지금 믿음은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라도 해야 됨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살아있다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곧 그 말은 믿음이 있다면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임을 여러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같은 시국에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더 잘 드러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때가 요즘 같은 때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이 되어집니다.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무엇이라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사 편은 다윗이 그의 일생에 아주 치욕적인 장면 가운데 하나인 바로 압살롬 아들의 반역에 의해서 그가 쫓겨간 그 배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린 목동 시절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전장에서 살아간 용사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런 그가 아주 노인, 노년의 시기에 그의 아들 믿었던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쫓기는 신세로 전락하게 된 상황에서 기록한 시편이 바로 사 편입니다. 믿음이 살아있다면 무엇이라도 해야 합니다. 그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무엇이라도 해야 됩니다. 비록 담장 밖을 벗어나지 못하는 목소리일지라도 여성 이 삼일 운동, 항거 운동을 감옥 안에서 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있다면 지금 이 시국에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시기가 분명 저는 지금 이 시기라고 분명히 깨닫고 믿습니다. 다윗도 그랬어요. 비록 쫓기는 시기, 노인의 몸으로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는 그 시기, 참담해서 마음의 무너짐 때문에 무엇이라도 할 수 없는 그 시기에 다윗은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무엇이라도 해야 했기에 노래를 지어 올린 것입니다. 마치 아까 불러드렸던 대한이살았다라는 독립운동 여성운동가들이 옥중에서 서로를 위로하며 불렀던 노래처럼 우리도 지금 하나님께 노래해야 될 시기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노래할 수 있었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철저한 신본주의적 신앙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시편 일 편에서 시작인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는 말은 나의 의로움을 아시고 의로움을 판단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임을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행하기 전에, 어떤 결론을 얻기 전에 그 결론을 얻기까지의 과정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만들어내는 아주 중심적인 축에는 정체성이라는 본질적 자기의 가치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기에 다윗이 나는 압살롬 아들이나 혹은 세상의 수많은 적들로부터 공격을 받아 힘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가 아니라 적어도 나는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나를 심판하실 그 하나님 앞에 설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임을 그가 스스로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과정을 거친 거예요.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기까지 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뿐입니까? 우리도 분명히 스스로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존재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사도 바울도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의 평생에 오직 복음, 오직 예수를 증거함에 있어 죽을 고비를, 수많은 죽을 고비를 넘겼음에도 끝까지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나의 의로운 면류관을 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임을, 나는 다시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존재임을 그가 굳건히 믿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도 그 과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그 믿음의 용기가 무엇으로부터 발생했겠습니까? 내 현재의 삶을 판단하고 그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요즘 같은 시국에는 돈 많고 뭐가 많으면 우리나라에 있지 않고 외국으로 가야 하고, 뭐 이게 가치 기준 판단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의 기준 판단은 오직 말씀의 조명 아래 놓여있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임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가, 예배는 우리에게 어떤 정체성을 가져다 주는가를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예배는 그저 와서 형태를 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이 서로 교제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형식이에요. 예배의 본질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그대로 묻어나 있는 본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예배하는 자들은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내려놔야 돼요. 그것이 생명까지 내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로부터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부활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 나오려고 하는 목적이 살려고, 좀 더 세상 가운데 떵떵거리려고, 좀 더 큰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예배를 택한다면 지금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요즘 같은 시기에 더 바른 살아있는 믿음이 더 드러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다윗과 같이 믿음 앞에 분명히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신학자 가운데 톰 레디라는 신학자가 이 하나님, 내 의가 되시는 하나님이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너는 내 꾀임에 굴복했다라고 말할 때, 양심이 너는 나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말할 때, 하나님의 율법이 너는 나를 파괴했다고 말할 때, 복음이 너는 나를 소홀히 했다고 말할 때, 정의가 너는 나를 모욕했다고 말할 때, 자비가 너는 나를 무시했다고 말할 때, 믿음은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옳은 말이다. 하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나를 감싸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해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와 같은 권세를 얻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것을 확증하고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대변되어서도 안 되고 나타나서도 안 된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일 절 후반절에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라고 말하는 것은 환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고통 앞에서 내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으므로 그 환난 중에서도 내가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지금 이 시기가 딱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을, 사람을 서로를 경계하게 되고 믿지 못하게 되고 또 사회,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요. 그렇다고 믿는다고 해서 아무런 대책 없이 그를 대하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가 스스로를 예방하면서도 여유는 있어야 한다는 것. 이 여유가 내게로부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되어야 한다는 것. 여러분, 다윗은 그랬기 때문에 쫓기는 신세, 이 젊은 시기도 아니고 나이 많은 노년의 시기에, 더군다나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쫓기는 그 시기에 여유롭게 노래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분명한 정체성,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생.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이 역경 가운데 여유를 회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권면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시기에 더욱더 마음으로는 여유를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이와 같은 시기에 우리가 긍정적 태도로 여유를 가지고 보면 더 많은 기회가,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설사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 다윗, 다윗이 육 절과 칠 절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기쁨이 오직 하나님이 된다면 설사 이와 같은 시기에 남들보다 더 여유롭지 못하는 삶 혹은 더 안 좋은 조건에 들어갈지라도 나의 오직 기쁨은 하나님이라면 그렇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육 절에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다른 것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군사적 도움이 있거나 쫓기는 몸에서 어느 실력 있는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가지, 주여 주의 얼굴을 나에게 비추소서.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기를 팔 절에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할렐루야. 다윗과 같이 오직 여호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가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 이제 이것을 시범 삼아 이제 실황 중계를 하려고 해요. 예배 모든 실황은 아니고 새벽하고 주일 낮 예배만. 새벽을 하는 이유는 새벽에 피치 못하게 나오시는 못하는 분들도 있고, 또 주일 낮 예배도 직장 때문에 못 나오신 분들을 위해서 실황 녹화 중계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이 동요 가운데 이 동요가 있어요. 모두 다 꽃이야. 이 동요를 어느 드라마에서 들었는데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가사를 들어보면 산에 피어도 꽃이요, 들에 피어도 꽃이요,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꽃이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산에 피어도 꽃이요, 들에 피어도 꽃이요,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봄에 피어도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복음성가는 아닌데 참 오늘 말씀과 너무 잘 어울리는 동요라서 찾아봤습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산에 피어야만 꽃이겠습니까? 들에 피어도, 뭐 길가에 피어도, 또 계절의 봄에 피어도 여름에 피어도, 또 몰래 피어도, 아무데나 혹은 생긴 대로 피어도, 혹은 이름 없이 피어도 꽃은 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인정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루 혹은 이 시기를 어떻게 지내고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믿음이 살아있다면 뭐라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지시하고 길을 열어주시면 또 그 일을 하면 돼요. 거창한 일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뭐라도 무엇이라도 하고 있으면 돼요. 아주 작은 일이라도, 내 삶, 내 가정을 지키는 일이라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으면 돼요. 단지 하나님의 자녀답게만 하면 돼요. 여러분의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시기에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지금 우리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뜻하지 않은 일로 인하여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한국교회에 주시는 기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아멘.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이 시간 믿음으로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려운 시기에, 혼란스러운 시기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하오니 하나님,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에 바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아직 죽지 않은 믿음이라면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짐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곡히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늘 하루를 우리가 무엇으로 살든지 어떠한 형편으로 살든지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어려운 시기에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될 것의 사명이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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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오니 오늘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믿음을 가지고 중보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낙심하며 좌절하여 있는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녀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으로 어떤 형편으로 어떤 환경으로 살든지 간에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곡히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나라 이 나라 민족을 굽어 살펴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다시 교회가 다시 주님 앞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모든 교회들마다 기도의 등불이 밝혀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진리의 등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곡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굽어 살피시고 살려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